저는 오늘 이 말씀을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고 하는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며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자막을 좀 준비해 왔는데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이 시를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청춘이란 인간의 어떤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하나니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부드러운 무릎이 아니라 풍부한 상상력과 왕성한 감수성과 의지력, 그리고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함을 뜻하나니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부리치는 모험심, 그 탁월한 정신력을 뜻하나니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 있네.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지 않고 이상을 잃어버릴 때 늙어가나니 세월은 피부의 주름을 늘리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진 못하지. 근심과 두려움, 자신감을 잃는 것이 우리 기백을 죽이고 마음을 시들게 하네. 그대가 젊어 있는 한 60이건 16이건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을 향한 동경과 아이처럼 왕성한 탐구심과 인생에서 기쁨을 얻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법. 그대와 나의 가슴 속에는 이심점심의 안테나가 있어 사람들과 신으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기쁨, 용기, 힘의 영광을 받는 한 언제까지나 청춘일 수 있네. 영감이 끊기고 정신이 냉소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힐 때 그대는 20살이라도 늙은이가 되네. 그러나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그대는 80살이어도 늘 푸른 청춘이네.
성도 여러분, 청춘은 단순히 나이로만 정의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무엘 울만의 이 시처럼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청춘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20살 청년보다 더 열정이 가득한 청춘이실 테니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또 다른 청춘이 한 명 나옵니다. 바로 갈렙입니다. 오늘은 갈렙을 통해서 우리 은퇴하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앞으로 사셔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한 이미 은퇴하신 분들과 아직 은퇴를 한참이나 남겨놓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오늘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갈렙이 어떤 사람입니까? 갈렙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 앞에서 정탐꾼으로 갔던 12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차출해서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면서 그곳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12명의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이 가나안 땅을 두루 정탐하게 되었습니다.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두루 정탐하고 이제 12명의 정탐꾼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들 12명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보고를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명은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민수기 13장 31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서 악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자신보다 더 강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가나안 땅은 거주민들을 삼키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그곳의 모든 백성들은 신장이 장대한 거인들이라는 것이지요. 그에 비하면 자신들은 스스로 봐도 메뚜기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들이 우리를 봤어도 똑같이 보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고 밤새도록 통곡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지요. 소위 말하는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일어나 말합니다. 민수기 14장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이 정탐한 땅이 너무 아름다운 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시기만 한다면 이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드리실 것이라고 그들은 확신에 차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호수아와 갈렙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들이 도리어 우리의 바위라고 우리의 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낭망하고 낙심할 때 그들에게 소망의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원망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려고 할 그때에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 편에 서 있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때 갈렙의 나이가 40세였습니다. 갈렙은 젊은 나이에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은퇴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갈렙과 같은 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모든 분들이 젊었을 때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셨던 분들이지요. 주님을 위해 또 교회를 위해서 죽도록 헌신하고 봉사하셨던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분들의 헌신과 사랑 그리고 눈물과 기도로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많은 어려움들도 있었습니다. 그 교회 어려움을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기도 했지요. 하지만 이곳에 은퇴하시는 5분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를 지켰던 분들입니다. 교회를 끝까지 교회에 머물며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헌신하셨던 분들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돌아가자라고 떠나자고 말할 그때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교회가 끝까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확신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힘을 주고 격려하시면서 지금까지 교회를 세워 오신 분들이 저는 이곳에 있는 은퇴하는 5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들의 헌신과 또한 사랑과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 남성교회가 여기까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사랑과 헌신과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06년 3월에 미국 로스앤젤레스 대중교통국에 아주 특별한 퇴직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아서 윈스턴입니다. 그는 무려 81년 동안 이 회사에서 일해온 직원이었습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날이, 은퇴하는 그날이 그의 100번째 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100년 전에 남부 오클라호마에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이 어린 아이는 운전 기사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920년대 그 시절에 미국에는 인종차별이 심해서 흑인이 그에게 그런 것은 꿈꿀 수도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꿈을 포기하지 않고 언젠가는 이루리라고 하는 희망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그의 간절한 바람이 하늘에 닿았던 것일까요? 18살이 되던 해에 당시에 퍼시픽 전철이었던 로스앤젤레스 대중교통국의 면접을 보게 되었고 기적적으로 합격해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버스를 닦고 기름칠을 하는 단순한 일이었지만 새벽 6시가 되면 칼같이 출근했고 단 하루도 결근하지 않을 정도로 꿈을 이룬 듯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아니, 딱 한 번 병가를 낸 적은 있었습니다. 그날은 그의 아내 프랜시스를 하늘로 먼저 떠나보내는 날이었습니다. 그에게 직장은 4명의 아이를 키우고 아내와 아이들이 모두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와 함께한 평생의 동반자였습니다. 1996년에 빌 클린턴 대통령은 그를 세계의 일꾼으로 표창을 합니다. 한 사람이 같은 직장에서 몇십 년 동안 신임을 받으며 나이가 들면서도 열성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이 모두가 놀랬던 것이죠. 또 그 회사에서는 그의 노고를 잊지 않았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대중교통국에서는 1997년에 그가 담당하던 5구역을 그의 이름을 따서 아서 윈스턴 구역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의 이름을 붙인 구역은 그대로 그 이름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서 윈스턴이 평생 착실하게 일해온 것을 로스앤젤레스 대중교통국이 그 노고를 잊지 않았던 것이지요. 저는 오늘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 시무집사님, 권사님들의 그 노고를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성도님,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헌신한 갈렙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셨을까요? 민수기 14장 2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갈렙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갔던 땅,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드릴 터인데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축복하고 계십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장로님, 시무집사님, 권사님들, 하나님께서 일평생 하나님 온전히 따랐던 여러분에게 영원한 기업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없어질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에게 주실 놀라운 기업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겼던 여러분에게 이 땅의 보물이 아닌 하늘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 놀라운 기업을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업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아니, 여러분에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자손손에게 이 놀라운 기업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그것을 기쁨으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실 그 기업이 있으시며 또한 그것으로 반드시 인도하셔서 그 영원한 기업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일이 있고 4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갈렙의 나이가 이미 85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85세 나이라고 하면 이제 은퇴하고도 남을 만한 나이입니다. 어쩌면 이제는 뭔가를 다시 시작하기보다는 이전에 자신이 이룬 것을 추억하고 손주들 재롱을 보며 남은 인생을 그 낙을 누려야 할 때일 것입니다. 근데 그런 갈렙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갈렙은 85세가 된 지금도 자신에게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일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은퇴를 해도 전혀 이상할 것 같아 보이지 않는 85세 노인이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이 산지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갈렙이 달라고 요청한 산지는 쉽게 점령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거인들인 아낙 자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은 너무나도 크고 견고하기까지 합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이 이곳을 점령하지 않았으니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점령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갈렙 정도 되면 쉽게 취할 수 있는 것을 요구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그 후로 45년이 지나서 지금은 갈렙이 그 나이 또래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고 없습니다. 당시 1세대들은 광야에서 모세를 포함해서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어린 나이로 있었던 사람, 그리고 나머지는 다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 1등 공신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장 어린 이 갈렙이 좀 더 편한 곳, 좀 더 쉬운 곳을 달라고 한들 누가 그것을 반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갈렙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가장 점령하기 힘든 지역, 이스라엘 자손들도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그곳을 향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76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붓을 잡은 한 할머니 화가 모지스의 얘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녀는 한 이민자의 딸로 태어나서 12살 때부터 남의 집에 식모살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26살 때에 가정부로 일하던 집에서 만난 농장 일꾼인 남편과 결혼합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닥치는 대로 일하다가 감자를 키워서 감자칩을 만들어 팔고 우유를 사다가 버터와 치즈를 만들어 팔았답니다. 남편과 자식이 5명이 먼저 세상을 떠나자 뜨개질을 하며 노년의 외로움을 달랬지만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이 심해져서 뜨개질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할 일 없이 창밖만 바라볼 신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생이 다 끝났다고 생각될 그 시점에서 그녀는 76세의 늦은 나이에 붓을 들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하고 밝은 화풍으로 미국의 시골 풍경을 그렸습니다. 1929년 발생한 대공황은 미국 사람들의 마음을 얼어붙게 했는데 이때 등장한 이 미국의 옛날 풍경 그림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던 것입니다.
마을의 사계절과 남녀노소가 모여 치르는 마을 행사 같은 일상의 소소한 그림들을 그렸는데 우연히 마을을 방문한 미술 수집상이 그녀의 그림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뉴욕의 유명한 미술 기획사에게 그녀를 소개했고 곧이어 무명 화가 전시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전시회는 대성공이었고 84세가 되자 그녀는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라는 책에서 할머니는 자신의 삶을 담담히 회고했는데 92세인 때인 1952년에 출간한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76세에 처음 붓을 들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92세에 자서전을 썼으며 101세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1600여 점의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은퇴하시는 여러분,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76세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고 92세에 자서전을 썼던 모지스를 보십시오. 그녀에게 76세란 나이는 새로운 시작을 하는 나이였습니다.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여러분에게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느라 다른 일들을 못하셨다면 이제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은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해서 이제 창의적으로 여러분이 섬길 수 있는 길이 여러분에게 열린 것이지요. 여러분, 갈렙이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구해 보십시오. 갈렙이 이 산지를 자신에게 달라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 14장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갈렙은 자신이 여전히 강건하다고 말합니다. 여전히 자신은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육신의 강건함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은퇴를 하는 이 시점에서도 여러분에게 여전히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전히 일이 주어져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재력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여러분이 구해야 될 산지가 어딘지 그 누구도 알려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이 그동안 해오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장로로서, 시무집사로서, 권사로서 해오던 일과는 전혀 다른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떨 때는 교회와 전혀 상관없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시점에서 은퇴하는 여러분에게 그동안 했던 일이 아닐 수 있지만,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만 마음을 먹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은퇴하는 이 시점은 새로운 시작을 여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은퇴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알베르 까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잎이 꽃이 되는 가을은 두 번째 봄이다. 어쩌면 두 번째 봄을 맞고 계신 사랑하는 은퇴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건강과 지혜와 물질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기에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물든 단풍은 꽃보다 아름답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시작을 통해서 꽃 같은 청장년들보다 잘 물든 단풍처럼 더 아름다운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